최신 갤럭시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갤럭시북 오 프로로 강력한 팔 코어 인텔 씨피유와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초고용량 램으로 빠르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이팔팔공 엑스 일팔공공의 선명한 D-AMOLED 디스플레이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화질과 화면 선명도가 뛰어나며 터치스크린과 자동 밝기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리뷰에서도 성능, 휴대성, 속도, 화질 모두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부팅 속도와 용량이 넉넉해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성비 뛰어난 혜택가와 사은품 증정까지 더해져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만족도가 높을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